음, 내 열정의 테스트 기간. 내 열정의 테스트 기간. 그러니까 이게 무슨 말이냐면, 우리가 뭔가 하나의 깨달음을 딱 얻었을 때, 뭐 그게 연기가 될 수도 있고 노래에 대한 부분일 수도 있고 여러 가지가 있을 수 있잖아요. 근데 그 깨달음을 딱 얻었을 때 오는 희열은 아주 지극히 일시적인 거고, 그 기분 좋은 희열만 이제 내 걸로 만드는 게 아니라, 그것만 딱 느끼고 있는 게 아니라 그 희열을 꾸준하게 느끼기 위해서는 노력을 해야 한다는 거죠. 그리고 그 노력하는 기간을 체크해 보자는 거예요. 예를 들어서 이제 뭐 노래가 잘 되지 않다가 뭔가 느낌이 딱 와가지고 어, 기분이 진짜 좋아. 막 뭐 안 되던 것들이 막 해결이 되기 시작했어. 그리고 그 느낌을 계속해서 유지하기 위해서는 반복을 통해서 내 걸로 만들어야 된다는 거죠. 뭐 한 달, 두 달, 세 달 그렇게 꾸준하게 스스로에게 시간을 페이를 했을 때, 아, 내가 성장하고 있구나라는 거를 정말로 느낄 수가 있을 텐데, 그렇게 시간을 페이 못한다면 계속해서 나한테 일희일비해야 되는 상황이 올 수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. 지극히 감정적인 상황이 나한테 되풀이가 되는 거죠. 이게 머리로 하고 생각으로 하는 것도 물론 정말로 중요하다고 생각을 합니다. 하지만 몸으로 하는 게 훨씬, 뭐 훨씬 정말 더 중요하다고 생각을 하거든요. 몸으로 익혀놓은 감각이 우리가 실전에서 써먹을 수 있는 감각이라는 생각이 들어요. 마인드 컨트롤이라고 하는 거는 조금은 이제 뭐 다른 개념으로 접근을 해야 되는 것 같고요. 내가 무엇인가 하나를 딱 깨달아서 그날 하루 정말 기분이 딱 좋고, 아, 이렇게 연습을 하니까 내 연기가 뭐 혹은 내 노래가 이렇게 바뀌는구나, 그걸 딱 느꼈다면 그 다음날도 그렇게 해보자는 거죠. 음, 그 다음날도 하고 또 그 다음날 또 그렇게 하고, 그렇게 일단은 한 달이 지속이 되는지 일단 체크를 해보셔도 좋을 것 같아요. 음, 저도 딱 느끼는 거지만은 내가, 내가 깨달은 무엇인가를 몸의 감각으로 픽스를 시키는 작업을 할 때 한 달 동안 꾸준하게 반복을 한다는 게 이게 정말로 쉬운 일이 아니거든요. 근데 내가 깨달은 순간 이미 내 것이라고 나 스스로가 착각을 하게 되는 경우가 아주 많이 발생을 하더라고요. 그리고 반복을 하거나 구체화시키는 작업을 건너뛰고 건너뛰어요. 그리고 그 다음에 되지 않으면은 아니, 왜 안 되지? 라는 생각을 하게 됩니다. 그땐 됐었거든. 근데 당연히 내 건데 이제 이걸 잃어버린 느낌 때문에 답답한 상황이 발생을 하는 거죠. 그래서 뭔가 하나를 얻었다면 기뻐하셔도 돼요. 기뻐하셔도 좋다고 생각을 해요. 하지만 아까 말씀드린 일희일비에서 일, 일, 일 위는 그냥 거기에 젖어버려서 자아도취되는 상황이 되면 위험할 것 같다는 의미에서 말씀을 드린 거고요. 내가 진짜 무엇인가를 얻었다면은 거기에 대해서 충분히 기쁨을 누리고 그 기쁨을 계속해서 누리기 위해서 나 스스로에게 시간을 페이하고 그걸 한 달 동안 일단 꾸준히 해보는 거죠. 그럼 내가 무엇인가를 얻었을 때, 뭐 느꼈을 때 느낀 그 기쁜 마음의 열정의 테스트 기간이 한 달인 거고, 한 달 이후부터 나타나는 내 모습에 대해서 다시 경계를 하면 그 테스트 기간은 한 달에서 한 달 반이 되고 두 달이 되고 뭐 점점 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. 정리를 한번 해볼게요. 내가 뭔가를 얻은 것 같다. 어, 감이 왔어. 그러면 그 느낀 감각을 구체화시켜서 연습하는 작업을 꾸준하게 한 달 동안 해보기. 그리고 한 달 이후에 내가 계속해서 연습하고 반복을 하고 있는가를 체크해보기. 그렇게 나 스스로를 경계하면서 계속해서 내 열정의 테스트 기간을 늘려주기를 한번 같이 해봤으면 좋겠습니다. 음.